40여 년 전에 출향한 김광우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뭐 서서도 될라는지 좀 부탁을 해가지고 이리 와봤는데 참 이리 와보니까 옛날 모습은 모습이지만 지금 현재 이 모습이 우리들 눈에는 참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뭐 조금 내가 입담이 없어 말은 못하고 몇 자 적었는 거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민 기빈 잘 계셨습니까? 저는 봄사리에서 40여 년 전 출향한 김광우입니다. 먼저 고향에서 이런 아름다운 자리에 제가 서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그러했듯이 우리가 얼마나 어려운 시절을 살았습니까? 모두들 비슷한 어려운 환경에서 먹고 살기 위해 봄살이를 다 하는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수도 없이 고향의 산소에도 오고 가고 했었어도 우리가 이렇게 봄살이를 떠났던 사람들을 만날 수가 없었지요. 어쩌다 봄살이에 오면 얼마 전에 누가 왔다 갔더라 하는 소식만 듣게 되었지요. 얼마나 아쉬웠던지요. 그런데 이런 귀한 자리가 있다고 연락받은 이후로는 저도 그랬지만 다른 여러분들도 또한 여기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가슴 설레며 밤잠을 설쳤을 것입니다. 아닌 말로 오래 살다 볼 일이네 <laughs> 하는 말이 오늘을 두고 한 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춘우회 여러분들의 봄살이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나 감동스럽습니다. 춘우회 여러분 어디에 계세요?
춘우회 나오세요.
저는 군대 생활할 때 대구 가창 차 들어가면 청도 넘어가는데 고지가 하나인데 최정산인데 950고지에 군대 생활을 거기서 했어요. 창설부대로서. 거기서 막사에 누워가지고 있으면은 고향 생각나고 휴가는 못 가고 할 때 그 노래를 내가 직접 적어가지고 한 건데 작사 작곡 뭐 이거 틀리지만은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수! 박수!
고향으로 달려가는 안평행 완행버스야. 여기는 7397 사포대 내무반이다. 차디찬 내무반에 달 뜨는 밤아 언제나 휴가하여 고향에 갈까 그리운 어머님께 편지야 잘 가거라. 감사합니다.